There's a joint on the corner where the big boys play.
안녕하세요, 동남보트 양팀장입니다. 아, 춥습니다. 지금 어디냐면 이제 한겨울 1월, 지금 1월 초중순이, 초중순 아니죠, 중순입니다. 오늘 부산이 1월 들어 가장 추운 날 영하 6도, 아침 최저기온 영하 6도에 지금 나와 있지만 물론 지금 낮이라서 영하 한 2, 3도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아시겠지만 도심이 아니고 지금 외곽에 지금 강가다 보니까 체감 온도는 영하 한 7, 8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자 보트 또 안전검사가 있어서 저희 나오게 됐고, 지금 안전검사하는 모델은 제가 그동안 알루미늄보트 365 모델 보내드렸던 또 새로운 버전입니다. 핸들식 버전을 저희가 세팅하면서 안전검사를 하기 위해서 나왔고요. 일단 지금 이 보트는 올해 저희가 이제 저희 동남이와 함께 이제 같이 trailing을 하면서 캠핑도 하고 낚시도 하고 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 동남보트 1호 모델로, 알루미늄보트 1호 모델로 저희 직접 보트를 운영하기 위해서 지금 안전검사를 받고 있고요. 일단 제가 간단한 주행 영상 안전검사 마치고 그 다음에 간단한 장단점에 대한 설명은 오늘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너무 춥지만 힘을 내서 촬영하고 안전검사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시죠. 자, 아쉽게 제가 현장에서 대략적인 핸들식 모델의 외관을 설명 한번 드렸는데 그 영상이 저희가 사무실에 들어와서 이동하는 과정 중에 그만 소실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간단히 제가 실내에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앞선 그 틸러식과는 차이점이 이제 요런 내부 공간에서 이런 조타 콘솔이 이제 세팅이 된다는 점, 그리고 이제 핸들, 그 다음에 핸들식 엔진에서 케이블이 지나가서 핸들로 해서 조정을 할 수 있도록 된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일 수 있겠고요. 이쪽에서 보시면 이제 이런 기어 박스, 그 다음에 배터리 함, 이렇게 핸들이 달리고요. 케이블은 이렇게 해서 아래쪽으로 지나갑니다. 지나가서 간섭이라든지 불편함이 없도록 저희가 세팅을 했고요. 요 오른쪽에 보시면 배터리 차단 스위치, 중요한 역할은 게 뭐냐면 요런 걸 차단을 해주면 배터리 방전이 최소화됩니다. 거의 없지만 배터리 on 상태로 한 경우에는 이제 지속적 전류가 흐르다 보니까 어탐기나 나중에 전자기기를 설치를 많이 하셨을 경우에는 방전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저런 배터리 차단 스위치도 저희가 지금 달아 드릴 거고요. 지금 요 의자는 아직까지 세팅을 하진 않았으면 저희가 지금 최적의 위치로 회전이 되도록 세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손잡이라든지 낚싯대 로드 홀더 이런 액세서리는 거의 세팅이 아직 안 됐어요. 그래서 이런 모든 세팅이 마친 다음에 제가 본격적인 어떤 이런 장점들 디테일 리뷰를 좀 할 수 있도록 하고요. 이런 이제 windshield 같은 것도 저희가 지금 추가를 하고 있고, 그래서 보시다 보면 공간성은 그래도 충분합니다. 뭐 이쪽에도 두 분 앉을 수 있고, 여기는 아무래도 선장석이니까 한 분 앉으시는 게 좀 좋겠고요. 낚시를 할 때는 좌우를 활용하셔 낚시를 하실 수가 있겠고, 이런 장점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보셨다시피 보조 튜브의 마감도 기타 뭐 카타보트들의 마감과는 사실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일 겁니다, 실제로 보시면. 그 다음에 뭐 레일 타입으로 슬라이딩 될 수 있다는 건 뭐 이미 알고 계시죠. 그럼 가장 큰 건 뭐냐면 지금은 이제 저희 감압 밸브가 들어갑니다. 감압 밸브 넣는 회사 저희밖에 없을 겁니다, 보조 튜브에. 왜냐하면 상시에 노출돼서 열이 많이 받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공기를 주입을 하다가 과압이 되면 감압 배출에는 감압 밸브도 보조 튜브에 이제 들어가 있다는 점. 그래서 과압이 되더라도 걱정할 필요 없다는 점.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조타 콘솔 쪽에 저쪽에 어탐기를 달 겁니다. 그래서 여기 어탐기 브라켓 또 있을 거라는 거. 자, 그럼 이제 배를 띄워서 다시 주행하는 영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Go go! 네, 지금 안전검사 이제 마치고 지금 이제 간단한 주행을 좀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저희도 데이터 값을 좀 얻기 위해서 다시 또 강가로 나왔는데, 역시나 바람이 많이 불고 춥습니다. 양팀장 이렇게 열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지 또 열일합니다. 자, 그럼 제가 또 한번 나가면서, 근데 오늘 강 상황이 썩 좋지 않습니다. 강 상황이 약간 바다 같은 느낌이라서 뭐 테스트하기는 좋은데 바람도 많이 불고 잔파도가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또 주행을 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싹 좋은 상황은 아니네요. 확실히 혼자 승선하니까 지금 이제 부상을 해서 지금 한 3200, 300 rpm인지 바로 활주가 이루어집니다. 상황 보시죠. 일단은 강 상황 안 좋음에도 그래도 잘 치고 나갑니다. 자, 지금 한 3500 rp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핸들식이 되기 때문에 밸런스 부분에서 운전할 때 조금 장점이 있어요. 혼자 탔을 때는 선수가 제가 봤을 때 15마력에 비해서 조금은 더 들리는 현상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활주를 하고 갔었을 때는 확실히 3500 rpm 이하에서 부상 활주가 이루어지면서 훨씬 안정적으로 좀 주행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운전해 보시면 알 것 같고, 일단은 틸러식과 비교를 해드리면 틸러식보다는 제가 봤을 때 활주를 했을 때 조금 안정감 더 나은 것 같아요. 대신에 어차피 이제 핸들식 했을 때 조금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이런 조타 콘솔이 있기 때문에 내부 공간의 활용성을 많이 이제 감소된다는 점. 원래는 뭐 낚시를 한다든지 이렇게 했었을 때 공간 활용도가 높은 게 보트 이 장점인데, 이제 핸들식 했을 때는 아무래도 이런 부분에서 공간성에서 조금 이제 로스가 생긴다는 게 단점일 수 있겠지만, 이제 주행을 하거나 운전을 할 때 훨씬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 장점이 느껴지고요. 일단은 제가 1인 승선 시에 일단은 선수가 조금은 제가 봤을 땐 좀 더 들려요. 그래서 일단은 두 명을 타고 한번 또 주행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저희 두 명이 승선해서 제가 일단은 지금 주행을 먼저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영상이 또 보일런지 모르겠습니다. 핸드폰에 보이나요? 39km max, 2인 승선 기준에서 39km 정도 나왔고요. 일단은 새 엔진이기 때문에 max까지는 저희가 땡기진 않았습니다. 한 80% 정도까지 땡겼을 때 2인 승선의 정도 속도가 나오니까 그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제가 지금 한번 간단히 2인 승선 기준에서 이 보트는 뒤쪽에 두 명 타시면 안 됩니다. 배가 크게 아무래도 소형 보트이기 때문에 뒤에 한 분, 운전 앞에 한 분이 앉으셔야 이제 밸런스상 구상 활주도 빠르고 밸런스 맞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일단 2인 승선에서 한번 달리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행을 할 때 안정감은 틸러보다 확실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틸러는 뒤에서 핸들을 계속 쥐고 있어야 된다는 부분 때문에 조금의 주행이 고속주행하다 파도를 만나 롤링이 생겼을 때 컨트롤하기, 그때의 컨트롤과 핸들식 컨트롤 보셨을 때는 지금 이 소형 보트에서는 핸들식이 조금 더 안정적이긴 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핸들식이 무조건 장점은 아니니까요. 휴대성이 좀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으니까 이게 뭐 틸러식이 맞다, 핸들식이 맞다라고 판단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각자의 상황에 맞는, 내가 트레일러를 운영하면서 항상 혼자 또는 2인이서 운영하겠다 할 경우에는 핸들식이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또는 내가 트레일러 운영하지 않고 1톤차나 car top이라든지 간편하게 들고 성인 2명이 이동 런칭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경우에 틸러식 일반형이 나을 것 같고요. 이거는 이제 엔진에 달고는 뭐 사람이 2명이 들고 이동할 수 있는 무게는 아니니까요. 이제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보셨다시피 뭐 주행 속도나 그런 부분에서는 앞서 했던 365 보트의 안전성과는 모두 동일합니다. 그래서 성공적으로 지금 시운전이 진행이 된 것 같고요. 저희가 지금은 일단은 아주 기본형 상태니까 여러 가지 소비자분들이 쓰기 편한 편의장치를 조금 많이 달려고 하고 있어요. 그런 건 풀 세팅이 끝난 다음에 제품의 본격 디테일 리뷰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2022년 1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해도 열심히 하는 동남보트 양팀장이 되겠습니다. 일단 올해는 1월부터 열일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모두 한번 건강하시고 코로나 빨리 극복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다음에 또 뵐게요.
자, 아까 전에 소형보트 운용을 하면서 뒷물을 피하는 방법 팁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전진을 해서 가다가 중립으로 뒷물이 옵니다. 그때 전진을 살짝 넣어주는 거예요. 보셨어요? 다시 해볼게요. 가다가 멈추면 뒷물이 옵니다. 근데 살짝 앞에 전진기어를 넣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살짝. 요게 팁이라는 거.
Too many days in the darkness, without a glimpse of the light.
요거 소형보트 운용하시는 분들 참고하세요.
Running tired and broken and scared, but I swear I'll never give up the fight. I see you broken and beat, hat pulled down over your eyes.